자, 에이비씨디가 이렇게 있는데 요거를 두 개의 조로 만들 거야. 두 개 조 편성을 할 거야.
네.
근데 조가 두 개인데 여기에 한 명이 오고 여기 세 명이 오도록 만들 거라고. 그러니까 한 명인 조와 세 명인 조를 만들고 싶어. 그럼 두, 두 개 조 맞지, 그지? 그러면 몇 가지 방법이 나올까? 방법이
음,
어떻게 적을 수 있어? 조를 마, 만들어 봐, 실제로. 그럼 몇 가지 경우가 나올 수 있겠어? 말 좀 해, 빨리 그냥.
네, 네 가지.
자, 자신 두 개의 조 편성하는데 한 명, 세 명 하고 싶어. 몇 가지 경우 나오겠어?
네 가지.
네 가지가 나오겠지. 여기에 A가 있고 B, C, D 오는 경우, 여기 B가 오면 A, C, D가 오고, 여기에 C가 오면 뭐야? A, B, D가 되고, 여기 D가 오면 여기에 A, B, C가 되고. 결국 우리는 뭐만 생각하면 되냐면 한 명인 조가 한 명만 골라주면 된단 말이야. 이 네 명 중에 한 명만 골라줘 버리면 나머지 세 명은 반대조가 되는 거야, 그냥. 그래서 이 문제의 답은 사 씨 일이나 혹은 사 씨 삼이 된다고. 맞지? 근데 다르게 한번 생각해 보자고. 똑같이 두 개 조를 편성하는데 이번에는 두 명, 두 명이야. 아까 이것처럼 여기에 한 명 오면, 오, 오, 오면 한 명 있는 것만 골라주면 나머지 세 명은 자동으로 가니까. 그래서 사 씨 일만 생각하면 된다 했지, 그지, 답이.
네,
네.
자, 이번에는 두 명, 두 명이야. 답 뭐겠어?
사십.
자, 사 씨 이라고 말할 수가 있다라는 거지.
어, 맞,
왜? 사 씨 이만 해주면 나머지 둘은 당연히 이쪽 갈 거니까. 근데 답이 아니야. 이게 지금 해야 될 내용이야. 왜 답이 아니냐? 한번 실제로 해보자고. 이 두 명에 에이비가 와봐.
바뀐 게 없.
이쪽은 씨디가 오겠지, 그지?
네,
네.
이쪽에 만약 에이씨가 와봐. 이쪽은 비디가 올 거야.
네.
분명히 아, 상황 다르지, 그지, 지금? 이쪽에 에이디가 와봐. 이쪽은 비씨 올 거야. 같은 경우 있냐, 지금까지?
아니요.
그, 그 다음 또 뭐 있냐, 여기? 될 수 있는 거. 사 씨 이면은 네 개 중에 두 개 고르는 거 아니가.
네,
네.
비씨 와봐. 여기 뭐겠어, 그러면?
A,
에이디.
에이디잖아. 이거 같은 경우 있어, 없어?
없어요. 아, 아, 어, 네, 없어요. 아,
이 둘로 확인, 확인해봐, 이 둘.
둘.
이 둘이 다르다고 생각해? 아, 가, 아, 다르다 생각해?
아, 아니요.
지금 두 명, 두 명으로 편가르기 하는 거야. 편가르기. 야, 정호랑 나랑 한 편하고 정석이랑 니랑 한 편 한다 쳐봐.
응? 그러면 아 싫어도 그냥 해, 생각해보라고.
네? 아, 이거 네?
알았지? 자, 그러면 처음에 사 씨 일을 한다는 건 있잖아.
알았어요. 네.
네 명 중에 두 명 고르겠다는 얘기거든. 그 한 편으로 해주겠다 이거, 이거잖아. 근데 사 씨 이에서 나랑 정우를 골랐어. 그럼 누구들이 한 편 되는 거지? 요 상황이랑 사 씨 이에서 이 둘을 골랐어. 그럼 정우랑 나랑 한 편이 되는 거잖아.
네.
이 상황이랑
같은 거.
같다라는 거지.
예.
지금 조의 이름이 있다거나 그런 게 아니잖아 지금. 그냥 둘둘 나누는 거라고. 이렇게 네 명을 둘둘 요렇게.
네.
그러면 사 씨 이 할 때 요렇게 둘이 고르는 거나 고르는, 고르는 거나 요렇게 여기 두 명을 골라가지고 이렇게 나눠지는 거나 상황이 똑같다라는 거지, 상황 자체는.
음, 네.
그러니까 이 둘은 같은 상황인 거야 지금 현재.
네.
또 B D A C 이것도 여기 있지, 그지?
같은 거. 네.
또 C D A B 이것도 같은 상황인 거라고. 그러니까 사 씨 이에서 어떻게 해줘야 돼? 두 개, 두 개, 두 개 같으니까 나누기 이를 해줘야 답이, 돼, 답이 되는 거라고.
어,
사실은 이 팩토리얼이다.
네.
그냥 이가 아니고 이 곱하기, 그러니까 A B C D나 C D A B나 요거 요 내용이니까 A B냐 C, A B C D, C D A B 요런 상황인 거니까. 오케이?
예.
자, 하나만 더 해볼게. 만약 여기에 이에프까지 있다 쳐보자고. 그러면 이것도 이걸 만약에 네, 쓰자. 만약에 어, 두 명, 두 명, 두 명 이렇게 뽑았다 쳐보자고.
네.
세 개의 조가 만들어지는 거지, 그러니까.
네.
그럼 이거 어떻게 될까? 처음 두 명 고르자.
네.
뭐겠어?
A, B.
육 씨 이잖아, 그지?
아, C. 네.
두 명이 골라갔지?
네.
몇 명? 네 명 남았잖아.
네.
네.
네 명 중에 두 명 고르자고 또. 그럼 두 명 남았지?
네.
그 형식상 그냥 이 씨라고 쓰자.
네.
곱해주면 답일 것 같지? 아니라고.
네.
처음 두 명 고를 때 에이비 골랐어. 그 다음 두 명 고를 때 씨디 골랐어. 그 다음 두 명 고를 땐 이에프 되겠지, 그지?
네.
네.
요 상황이나 처음 두 명 고를 때 에이비 골랐어. 그 다음 두 번째 두 명 고를 때 이에프 골랐어. 그 다음엔 씨디 되겠지.
네.
네.
두 개 상황 어때?
같아요.
다요.
그냥 두 명씩 세 개의 조가 있어. 그냥 일, 일 조, 이 조, 삼 조 이런 것도 아니야. 그냥 둘둘둘 갈라놓으면 상황 똑같은 거잖아. 똑같은 건 몇 개 나올까?
여섯.
여섯 개 나오는 거 알겠냐? 여기 씨디 골랐어. 만약에 여기 에이비 골랐어. 여기 이에프 나와. 이것도 똑같잖아. 또 씨디, 이에프, 에이비.
A.
이것도 똑같다고. 그 다음에 이에프, 에이비, 씨디. 이거와 이에프, 씨디, 에이비까지. 결국 뭐 이게 뭐냐면 이 둘, 요 세 덩어리를 줄 세우는 경우만큼 다 같은 경우가 나와버린다고. 그래서 여기다 어떻게 해줘야 돼? 곱하기 삼백분의 일을 해줘야, 해줘야 답이 나오는 거라고.
삼백분의
이렇게. 이게 분할이다. 분할. 나눠주는 거. 자, 만약에 예를 들어 볼게. 만약에 아홉 명이 있어. A, B, C, D, E, F, G, H, I 이렇게 있어. 아홉 명이.
네.
이거를 만약에 두 명, 세 명, 네 명으로 한번 조편성을 해주고 싶단 말이야. 구 맞지, 그제? 요때는 어떻게 되겠냐, 요때는. 요때는 자, 구, 아홉 명 중에 두 명 뽑아.
네.
그 다음 나머지 얼마? 일곱 명 중에 세 명 뽑아.
세 명.
그 다음에 어떻게? 나머지 네 명 중에 네 명 뽑아.
네.
자, 이거는 봐. 여기 에이비 나와. 맞지?
네.
여기 씨디 나왔어. 여기에 F, G, H, I 나왔어. 이렇게. 이거 자리 바뀌면 되겠냐? 세 명, 두 명, 네 명 이렇게 인원수가 달라지는데? 얘들처럼 이렇게 순, 자리 바뀌었을 때 바뀌는 자체가 되냐고.
네. 안 돼.
안 되니까 이건 여기서 끝인 거야. 그런데 만약에 뭐 네 명, 네 명, 한 명 이런 거.
그거는
자, 아홉 명 중에 네 명 뽑아. 그 다음에 다섯 명 중에 아, 더하기를 한다. 곱하기 다섯 명 중에 네 명 더 뽑아.
네 명.
또 한 명 중에 한 명 더 뽑아.
네.
자, 이런 경우는 이 네 명 할 때 A, B, C, D, 이 네 명 할 때 E, F, G, H 이거나 요 네 명 할 때 E, F, G, H, 이 네 명 할 때 A, B, C, D 이거나 상황 똑같다라는 거지. 그럼 어떻게 해줘야 된다고?
곱하기 이백분의
곱하기 이렇게 들어가줘야 된다고. 그러면 좀, 좀 쉽게 공식처럼 말해주려면 똑같은 게 세 개면 삼백분의 일을 곱해주고, 똑같은 게 두 개면 이백분의 일을 곱해주고, 뭐 이런 얘기인 거지.
네 개를
요까지가 분할이다. 분할.
예.
됐냐?
네.
자, 근데 여기서 한 가지 더 추가. 만약에 이 문제야, 이 문제, 이 문제. 이 문제에서 지금 조가 세 조가 나왔지?
네.
근데 얘네들이 여행을 간 거야. 세 조가 이렇게 있어.
네.
방이 세 개가 있어.
네.
방에 넣어야 돼, 이제.
네.
방에 넣는 방 선택하라고.
네.
방이 다 달라. 어떤 방은 ocean view, 어떤 방은 mountain view, 어떤 방은 가로 창문이 없어.
네. 요.
이렇게 있어. 세 개 다 다르잖아.
네.
자, 방 선택하는 경우에 수 여기다 어떻게 하면 돼 이제 그러면?
그러면 삼백.
곱하기? 그렇지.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 거지, 그지?
네.
야, 너 어디 방 들어갈래? 세 가지 아니냐. 너 어디 들어갈래? 두 가지. 삼 팩을 곱해주는 게 분배야. 나눠주는 거.
아, 예.
이게 분배라고. 그러니까 이게, 이게, 이게 한 세트야. 분할과 분배가. 오케이?
그럼 세 명을 빼고?
자, 열 명을 세 명, 세 명, 네 명의 세 개의 조로 나누고 싶대. 근데 옵션이 하나 붙어있지. 특정한 세 명, 같은 조에 편성된다. 너 세 명이 무조건, 무조건 같은 조가 돼야 된단다. 그럼 어떤 상황이 있을 수 있냐? 자, 세 명, 세 명, 네 명으로 쪼갤 거야.
네.
너희 세 명 무조건 붙어 있어야 돼.
네.
어떤 상황이 있을 수 있겠어? 첫 번째,
어, 셋이.
그 세 명이 요 세 명 조에 있는 경우.
예.
그러니까 너희 셋만 있는 경우.
예.
특정한 세 명이 셋만 있는 경우. 세 명만 있는 경우. 이해돼?
네.
그럼 그 세 명은 이미 벌써 결정됐지? 한 조가.
네.
그럼 신경 쓸 필요가 없는 거잖아. 그럼 결국 어떻게 되겠어? 일곱 명 중에
일.
세 명 더 뽑아주고, 이미 세 명 결정된 거니까 곱하기 나머지 네 명 중에 이건 삼, 사 다른 거지, 그지?
네. 네 명. 네.
답인 거지 그냥. 이런 경우. 그럼 얼마냐 이거? 이거 일인 거니까 삼십오네?
예.
맞지? 두 번째, 그 세 명이
네 명.
네 명인 조 인 경우로 보자고.
예.
요 조에 있는 경우. 그럼 뭐부터 하나 해줘야 되냐?
그러면은
네 명인 조가 된다니까?
네.
이 세 명이 뭐부터 해야 되냐고 보면.
그러면 아, 일곱 명을 뽑아야 되는 거니까 칠십일인가?
음. 일단은 네 명을 채워야 될 거 아니가.
예.
그러니까 나머지 일곱 명 중에서 한 명 뽑아서 한 조를 만들어줘 일단.
예.
그럼 그 다음
그 네.
여섯 명 남았잖아. 여섯 명은 어떻게 하면 돼?
육
육 씨 삼 곱하기 삼 씨 삼 곱하기 이거 꼭 들어가야 된다고 이렇게.
곱하기 이백분의
삼, 삼 똑같으니까.
예.
이해돼?
네.
어. 그럼 이거 어떻게 되냐? 이거는 칠 곱하기 이십, 십, 칠십. 답은 백오가 되겠네.
음.
보면은 여섯 팀을 요렇게 한번 만들어 보는 거야.
야, 여기에 정석이가 있는 거랑 여기에 도윤이가 있는 거. 정석, 정석이랑 도윤이가 한번 붙어.
정,
이거나 여기에 도윤이가 있고 여기 정석이 있는 경우 다르냐?
같은 거. 아니요.
그러니까 이건 순열이 아닌 거야.
예.
맞지?
예.
자, 그러면 이런 문제 풀 때 어떻게 하냐면 맨 위에서부터 끊어. 메모해놔. 맨 위에 거부터 끊을 거야. 뭐 위에 거부터 나눈, 나눈다? 좀 좋게? 위에 거부터 나눈다? 음. 무슨 소리냐? 여섯 팀이잖아.
네.
네.
우선 첫 번째 여기서 끊어. 그럼 무슨, 무슨 말이냐면 이쪽에 두 개가 있고 이쪽에 네 개가 있는 거잖아.
네. 그러면,
육 씨 이 곱하기 사 씨 사를 먼저 해주라고. 이렇게 두 팀, 네 팀으로 나눠주라고.
네.
그러면 그 두 팀은 그냥 결 끝났어요. 이건 그냥 이제 어, 두 팀 적었어.
네. 네.
그 다음 뭐 해야 돼? 이제 여기서 끊는 거지.
네.
몇 팀을? 네 팀을 두 팀, 두 팀으로 나누는 거 아니야, 이렇게?
네 팀을, 네.
대신에 여기다가 해줘야 된다고.
이 백분의 일.
이거 삼이 되겠네. 요거는 십오가 되고, 이거 연달아서 쭉 이루어져야 되는 거기 때문에 답은 사십오가 된다.
사십.
오케이?
예.
한 번 더, 한 번 더 해보자. 바로 밑에 거.
좀 딱 끊으면은 칠십사.
자, 보면 총 몇 팀이냐? 일곱 팀이지, 그지?
네.
일곱 팀을 위에서부터 끊어.
네.
어떻게? 칠 씨 사 곱하기 삼 씨 삼 하나 해줬어.
삼십. 네.
자, 네 팀이 왔지, 그지? 이쪽으로.
네.
네 팀 또 끊어. 어떻게? 사 씨 이 곱하기 이 씨 이 곱하기 이래 된다고.
이 네.
그 다음 이쪽도 끊어야 되겠지. 끊어. 세 팀을 중에 이것만 하면 끝나는 거 아니냐?
네.
부전승 한 팀만 골라주면 되는 거 아니가?
아. 예.
끝났네. 요거 세 개를 다 곱해주면 답이야. 자, 여섯 송이의 꽃을 한 송이, 두 송이, 세 송이를 나누어 세 명에게 선물한대. 좀 안 좋아하는 애한테는 한 송이만 주고, 적당한 애한테 두 송이 주고, 제일 좋아하는 애한테 세 명, 세 송이 주고, 이런 거라고.
네.
바뀌면 다른 거지, 그지, 상황이.
네.
어, 그러니까 이거는 분배. 자, 우선 육을 하나 뽑고 나머지 다섯 개 중에 두 개 뽑고 나머지 세 개 중에 세 개 뽑고.
두 개, 세 개,
자, 이까지가 분할.
분할,
그 다음 세, 세 명한테 주는 거지, 이제.
주는,
곱하기 삼 팩.
삼.
요게 분배.
네.
이게 일 번 답.
네.
그 다음 이 번은 여섯 개 중에 하나 뽑고 또 다섯 개 중에 하나 뽑고 또 네 개 중에 네 개 뽑고 곱하기 일, 일 똑같으니까 이백분의 일이지.
곱하기 삼. 아, 이백분의.
맞지?
예.
이까지가 분할. 그 다음 세 명한테 주는 거니까 곱하기 삼백 해야 되겠다.
네. 곱하기 삼. 아.
똑같은 한 송이라도 지금 서로 다른 여섯 송이라 했단 말이야.
네.
빨간 장미는 사랑이고 노란 장미는 이별이야.
네.
이렇게 줘. 이렇게 주는 거랑 다른 거잖아, 그지?
네.
어, 그런 거. 이게 이 번 답. 삼 번 답.
음.
여섯 송이를 두 개 뽑고 네 송이를 두 개 뽑고 두 송이 두 개 뽑아, 둘, 둘, 둘 다 똑같네?
네 송이. 두 송이.
곱하기 분의 일 이래야 된다고.
삼.
여기까지가 분할.
분할.
또 세 명한테 나눠준다? 곱하기 삼백.
삼.
요게 분배 해야 된다고. 여기까지가 분할과 분배다.